추억에서 시작할게. 추억 뭐니? 앞으로 일어날 일이 아니고 과거에 있었던 일이지, 그지? 어른이 된 화자가 어릴 때 어머니가 힘들게 장사했던 걸 회상하는 거야. 그리고 그때 우리 어머니 너무 힘들었고 우리 너무 가난했어. 이 생각을 하는 게 추억에서야. 배경은 해가 진 저녁에 진주장터가 배경이야. 자, 우리 엄마가 뭐 하냐면 이렇게 생선 장사를 하는 거야. 진주니까 경상도지, 그지? 경상도 지역에 사투리가 나오고요. 우리 엄마가 생선을 팔면 잘 팔리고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는데 해가 다 질 때까지 이렇게 생선을 못 팔고 있는 거야. 그래서 생선의 그 눈, 눈깔, 그게 이게 시들시들 좀 안 좋아지겠지, 그지? 그 눈깔을 보면서 우리 엄마가 아, 저거 언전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힘들게 장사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거야. 그 눈물 흘리는 눈물을 갖다가 상해가는 생선의 눈깔, 그리고 달빛을 받아 반짝이는 옹기, 이런 걸 갖다가 옹기가 달빛을 받아, 받아서 이게 반짝이는지 이 옹기 있지. 옹기를 어머니의 눈물로. 그래서 시각적으로 표현한 시야. 화자는 누구라고? 어른이 된 화자가 가난했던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거고, 그때 힘들게 살았던 어머니, 힘겹게 오누이를 키운 어머니의 고달픈 삶을 떠올리고 있는 거야. 우리 내용 자세히 보자. 진주 장터 생어물 전에 바다 밑이 깔리는 해다진 어스름에 어스름을. 자, 진주 장터. 자, 일단 추억했으니까 과거를 회상하면서 시상을, 아이고, 시상, 시상, 시를 전개시키고 있는 거야. 시상 전개고, 진주는 구체적인 지명이지. 구체적 지명, 지명이고, 구체적 지명이고, 자, 생어물점. 생선 파는 가게야. 여기가 어머니의 삶의 터전이 되겠지. 삶의 터전이 되고, 시간적 배경은 언제냐면 해다 진 어스름이야. 그러니까 저녁 무렵이야. 요게 시간적 배경이고 저녁이지, 그치? 저녁 무렵이고 해가 지면 약간 쓸쓸하고 슬픈 분위기, 애상 슬픔이야.
회상적 분위기가 형성되고, 자, 울 엄매의 장사 끝에 남은 고기 몇 마리의 빛 바라는 눈깔들이 속절없이 언전만큼 손 안 닿는 한이던가 울엄매야 울엄매 해가지고 울엄매는 울엄매 일단 경상도 방언이 사용되었지. 경상도 어머니 엄매 경상도 방언 방언머니 사투리 방언이 사용되었고 여기는 두 가지 뜻으로 해석돼. 우리 엄마의 줄임말 울엄매. 자, 두 번째는 우는 엄마, 우는 엄마. 생선이 안 팔렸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되는 걸 뭐라 그래? 중의적 표현이라 그런다. 중의적. 자, 이게 이제 고기가 다 팔렸어도 가난한데 고기가 다 안 팔렸어요. 그래서 빛 바라는 상해 가는 그 고기의 눈을 보면서 속절없이 어쩔 도리가 없는 거야. 은전만큼. 자, 은전은요, 돈이잖아. 그 넉넉한 재산이야. 넉넉한 재산을 얘기하는데 손 안 닿는 한이든가 한이라는 소리지, 그지? 자, 상해 가는 고기나 상해 가는 고기나 자, 은전은요. 은전은 엄마가 마음대로 할 수 없어서 한이 된다는 얘기야. 돈도 마음대로 벌 수 없고 상해 가는 고기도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우는 엄마 또는 우리 엄마 이런 뜻으로 해석되고요. 별밭도 그리 멀리 우리 오누이 머리 맞댄 골방 안 돼요. 손 시리게 떨던가 손 시리게 떨던가. 별밭은요. 별, 하늘의 별이지 그지. 별은 보통 보면 문학작품에서 뭘 희망, 밝음 이런 것들을 상징하고요. 그게 뭘 돼요? 멀리. 우리 오누이의 머리 맞댄 골방, 골방에 하고 벌밭은 되게 멀은 거야. 그러니까 골방, 골방은 별밭과 대조를 이루고, 자, 손 시리게 떨든가 손이 시리대. 그러면 심상은 촉각적 심상이지, 그지? 자, 손 시리게 골방에서 떨면서 엄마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 가난한 삶이지. 엄마의 가난한 삶을 나타내고, 자, 그리고 진주 남강 맑다 해도 진주에 가면 남강이 있어요. 그 남강이 아주 맑고 보기 좋아도 오명가명, 오며가며의 사투리 방언이고요. 신새벽이나 신새벽, 아주 첫 새벽, 아주 이른 새벽 밤빛에 보는 것을 엄마는 이 진주 남강이 맑다 해도 아침 일찍 갔다가 밤늦게 돌아오는 거야. 그러면 이걸 즐길 여유가 없는 아주 고달픈 삶을 살고 있는 거야. 엄마의 고달픈 하루야. 울 엄마의 마음은 어떠했을꼬? 그때 우리 엄마의 마음이 어땠을꼬? 정말 힘들었을 거야. 정말 슬펐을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지. 달빛 받은 옹기 전에 옹기들 같이 뭐뭐 같이 표현법, 직유법이지. 달빛 받은 옹기 전에 달빛의 바다가 아, 달빛을 바다가 옹기 전에 반짝하는 게 어머니에서 눈 어, 어머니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이 반짝하는 것처럼 그렇게 시각적으로 형상화했어. 요거는 어머니의 눈물이 되겠고, 자, 옹기들 같이 말없이 글썽이고 반짝이던 것인가, 반짝이던 것 뭐 어머니의 눈물이지. 어머니의 눈물을 시각적으로 시각적으로 표현했고, 그리고 이제 전체 표현법을 한번 보면 이거 뭐야? 자, 눈물을 삼키며 눈물을 삼키던 어머니의 한을 얘기하고, 자, 여기 보면 자, 우리 표현법 하나 볼게. 여기에 한 이등가 뜰등가 어떠했을꼬 뭐뭐신가 이 선생님이 요 표시한 거 있지. 요, 피, 요 표시한 것은 자, 의문형 의문형 어미 어미가 뭔데? 안 변, 안 변하는 부분은 어간, 변하는 부분은 어미지, 그지? 의문형 어미야. 변하는 부분이지. 반복하면서 자, 운율 형성하고 의미 강조하고 그리고 추측을 하지. 눈물이었을 거야 이러면서 추측을 한다. 전체 정리해볼게. 일 년은 어디에서? 진주 장터에서 생선을 팔며 힘겹게 살아가던 어머니의 모습이고, 이 연은 골방에서 어마, 어머니를 기다리던 온우이고, 그리고 삼 년은 맑은 진주 남강도 새벽이나 밤에만 보던 고달픈 어머니의 삶이 나타나 있고, 자, 여기에 시각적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많이 사용되었는데, 해다진 어스름, 어떤 분위기, 쓸쓸하고 어두운 분위기지. 우리, 우리 뭐라고 적었어? 애상적이라고 적었지, 그지? 애상적 분위기고, 빛바라는 눈깔들 은전은 돈이 없어 힘겨운 어머니의 삶을 나타내고 있고, 진주남강을 아주 맑다지만은 신새벽이나 밤, 밤늦게 오기 때문에 못 봐요. 자, 어머니의 고달픈 삶을 강조하는 거고, 달빛 반은 옹기 전에 옹기들은 어머니의 눈물이지, 그지? 어머니의 눈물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하였다. 자, 하니든가 뜰든가 어떠했을꼬 무엇인가, 이거 화자는 물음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말로 문장을 끝맺고 있어. 그리고 그래서 화자는 과거의 어머니의 삶이 고달, 고달팠을 거라고 추리하고 있고요. 또한 어른이 된 화자는 어머니의 한스러운 삶을 삶과 그 슬픔을 이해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 수고했고요. 뒤에 몇 문제? 여덟 문제 풀어보자. 고생했어.